메마른 황무지에도, 세상이 수없이 할퀴고 베어낸 상처에도 기적은 피어납니다. 믿음의 그루터기가 남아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당신의 믿음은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겨울 성령 부흥 집회. 코로나로 잠시 멈췄던 은혜의 자리가 삼 년 만에 다시 열립니다. 이천이십이 년의 끝자락, 주님의 따뜻한 손길 안에서 일어나는 그루터기의 기적.
어, 삼 년 만에 열리는 부흥회가 너무 기대가 되고요. 또 이 시간 목사님을 통해서 어떤 일들을 하나님께서 역사하게 하실지 너무나 기대가 되고요.
목사님의 그 어, 능력 있는 말씀이 어, 많은 사람들의 감동으로 이어지기를 기대하고 기대합니다.
어, 언제나 그 부흥회에 들어갈 때면은 어, 복도를 들어설 때부터 마음이 떨리고 막 눈물이 있고 그 성령님의 임재하심이 느껴졌는데 이번에도 그런 부흥회가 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부흥회를 통해서 저희에게 주시는 성령의 말씀을 통해 새로운 시즌을 새롭게 시작하는 그런 기대를 갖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이랑 조금 더 멀어진 사이를 회복시킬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아요.
이번에도 온 교회가 함께 모여서 뜨겁게 기도하고 성령 받고 또 우리의 기도들이 이루어지는 그런 간증들이 넘쳐났으면 참으로 좋겠습니다.
다가오는 새해를 기다리며 주님에게 간구할 때 뜨겁고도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펼쳐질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겨울 부흥회가 이제 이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삼 년 만에 현장에서 열리는 이 겨울 부흥회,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엄청난 은혜를 생각하면 저도 가슴이 뜁니다. 발표된 겨울 부흥회 주제처럼 남은 자들로 충분하다. 믿음을 가지고 굳세게 교회를 지키고 있는 수많은 남은 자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구름대처럼 모여서 사도행전적인 불과 성령의 현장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를 그 기적의 장소로 초대합니다.